내일 온다 비가 <laughs> 부산에 어, 지금 당장 안 건너면 또 우리는 탈락당하겠다 탈락 면제권을 사용하겠습니다 사용하시겠습니까? 아니요 이번 편에서는 탈락 면책권을 사용하지 습니다나는 기자고 는레스트야 짐박스 짐는 자격을 잃었

이렇게 무한 그만해줘도 관절에 한번 그냥 기름칠하는 느낌 피를 한번 가게 해주는 게 목적이야 어 어깨 부위에 진짜 웜업하는 거 웜업 마지막 한번더 해요. 저기 근육에 피로도가 안 쌓이는데. 어 근데 이거 좀 힘들다. 이렇게 아포라는 것도 있네. 프론트레이즈여서 안 맞아. 은같거 여자는 저 정도 올려 맞기는. 근데 프론트레이즈라고 해서 나는 프론트레이즈 별로 안 좋아해. 어 사이드 레터럴 레이즈를 하는 거잖아. 측면은 그렇게밖에 키우기가 힘들어서 그렇게 하는 건데 치, 전면은 이렇게 푸시로 미는 게더 많은 중량을 칠수 있어서. 나는 프레스 위주로 전면은 준이는 이거 오늘 힘이 좋다. 어. 살짝 뒤로 하는게 낫겠다 원래는 어 일자로 내리잖아 어깨를 보통 다른 기구나 근데 이런거는 보면 뒤에가 힌지가 있는게 이렇게 빠져서 살짝 팔을 사선으로 해야지 어깨가 더 받아 일자로 내리면 오히려 음, 살짝 뒤로 좋아, 넷, 넷. 위의 가슴이랑 같이 되게. 다섯. 왜냐하면 지금 잘못되는 게 <laughs> 아. 이렇게 여기는 무브먼트가 숙이 지금이래. 아. 여기까지밖에 안 돼. 아. 여기는 지금 여기가 자꾸 올라가. 숙이가 계속 이렇게 올려 어깨를 아. 그래, 봐봐. 아. 이렇게 계속. 아. 이렇게. 근데. 똑같이 필 거면 똑같이 피고 수희 여기는 잡고 있거든 이렇게 그러니까 잡을 거만 여기까지 이거 잡는 게 목적이면 올렸다가 이렇게 잡고 근데 여기는 이게 목적이든 지금 두 개가 달라 지금 그리고 약간 살짝 이렇게 돼 있어 근데 이게 이렇게 되는 게수위가밀때 이렇게 올려 약간 어깨로만 올려야 되는데 엇박으로 네, 내려오는 게 느껴져 그러니까 잡아서 내려야 되는데. 이렇게 내려야 되는데, 여기는애이 이렇게 됐잖아. 여기를 이렇이 애초에 등이 빠져 있어이어데이 아, 아, 항상 데어가되어야되어 <laughs> <laughs> 많이, 빼도 돼? 많이 빼면 뺄수록 각도가 생기면서 윗 가슴을 더 많이 쓰는 거야. 무게는 더 많이 칠수 있는데, 응. 응. 어, 윗 가슴이랑 어깨랑 같이 할 건지, 어깨만 할 건지. <laughs> 거야. 제 무게가 무거워. 몸을 틀어서 오, 들지 마 왼쪽을. 어. 잘 그렇지. 봐. 어 잘했는데. 무게를 낮추. 게 아, 그러니까 수기야 문제가 이거야. 봐봐. 여기서 안 올라가잖아. 안 올라가면 힘으로 어깨 힘으로 안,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올려. 그러니까 이제 어깨가 아픈 거지. 당길 때도 그럴 거야. 음. 목표가 1 0 개긴 한데. 다리 벌려몇개 때부터 도와줘 처음에 리프트오프 도와주고 내가 어, 할때그 스피드가 안 나올 때 손을 살짝 대가면서 아, 이, 정도가, 이 정도만 주면 되겠다. 어? 딱 10개 목표 안될 수도 있어요. 1 0개 하나 더할있시는데 아, 너무, 너무 빨어졌어졌어늦무들어왔어요어요스 y 응. 이열 r 개 o 가지고 근데 잘해 좋아요 어. 내 힘으로 오히려 더 yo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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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알티엠을 더 올려. 처음보다 더 빨리 올려야 돼. 어... 힘이 안 돼. 어... 마지막 하나. 잘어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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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could have been in a talk to a for cast, I'm furious. I went on a toy on a year, the year they had their chance, to really. Now this girl want me and a uterus, fuck it, I'm rich, they still it. Take a look at these diamonds, Run as I like this win, I can't stay. We baked through thick. E Alright, let's send that address, please. SUV, the outside white, the inside brown like my More time I'm gonna line and track, spent like a door even like my step this came in an Irish ferry let go and it sound like a tap dance. The way that ah, I good one. it was still themselves, 여기 저번 에 나통 기억나지? 어 <Sustain songs> <Sch> <apology> uh, uh. 디스커스 음. 이만큼 여기에서 대충 우리가 관리 안 해도 된다는 거야 약간 나도 사람들이 다 관리 잘해주고 나도 깔끗하게 치겠는데 대충 해도 돼 여러분들 i never went to i been on that campus So they can't If bro, the best at then gonna me They ain't oh. excuses. Take a <coughs> look at these diamonds, one as like a like of squinting One that's dead, for a You fixed on halfway oh. there Brown fat, I'm the my mind I was halfway there for <coughs> 100 years I just broke my engine in a the sprint huh. <coughs> They don't fit in one SUV Somebody no. Oh! you. <coughs> <coughs> Some 아 좋다. 이런 거가 진짜 오히려 펌핑은.. 이게 오히려 양쪽 같이 올라가서 좋은 것 같아. 원래는 그게 더안 좋은 거다. 아 그래? 숙이가 한쪽으로 힘이 밀어서 이게 편한 거야. 수기는 거의 왼쪽으로 밀고 있는 거야, 지금. 어깨가 한쪽이 더 커지든가 이거를 이제 임발란스 되잖아. 그거를 위해서 비싸게 나온 기구가 아이솔레이션. 한쪽에만 무게 쳐서 그니까 러 왼손이랑 오른손이랑 무게를 똑같이 치려고 이렇게 나누는 거야. 어? 어? 많이 튕기지 마요. 네, 끝. 아, 또 묻었네. 아. <laughs> 아, 이거 무슨 운동할 때마다 닦아면서 써야 돼. 구리스를 왜 여기다 붙여놓는 건지? 여기 잡아주세요. 하나. 마지막 아둘셋넷 다섯 여섯 좋아 일곱 여덟 좋아 어, 최대한 개 해봐 파이파있팅좋어 좋아. 너무 많이 많이 지려 위에 수축이 안 된다. 잘 마세요. We are together. Tomasaya. t o 넷. 올려. h 아 e n Sakimane. Sakimane. a z i 이거 우리 그렇게 할까 우리 무게 정해서 저번처럼 30개, 20개씩 3 세트인데 돌아가면서 동동동동 응. 이렇게 아, 아. 아, 아, 아. 들어가 들어가 이렇게 끝내기. 20번 뛰어온 거야. 원래 파란색이었어. 갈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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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따 하나 낮춰서 될것같아개 어, 어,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둘셋넷 죽었다 다섯 다섯네 여섯 일곱 여덟 아, 개 <laughs> 좋아 아홉 <laughs> 열 나와 아, 아 마이크 옮겨야겠다. 왜? 얘 너무 쳐 내가. 아 <laughs> 어 목이 너무 말라 목이 숨 때문에 너무 말랐어. Oh shit. 잠깐열개더 해야지. 아, 지금 이두가 다 털렸어 아, 이두로 다 땡겨, 아, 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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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된다. 마지막에 무게 하나 줄여야겠다. 아. 안 줄어야겠다. 무게를 안 주는 거 아니야? 어. 아. 빼보 할래. 나는 중간에 피진 않아. <laughs> 무게가 너무 가벼워서 그런가가짜. 무대를 적게 해도 중간에 안신을 빨리! 게. 해. 더 좋아! 하나, 둘, 오케이. 셋. 어, 좋다. 어, 좋아. 왜 이렇게 잘해, 레플넘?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유. 좋아. 아, 한 세트 남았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셔, 일곱, 아들, 아홉, 셔, 어, 시린다. 멋 있어? 이렇게 안식을 하라고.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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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안 했어 아그진네 어, 어. 너무 가벼웠던 거 아니야? 아니야 <laughs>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털렸어 열 개째부터 털렸어 졌다 좋다. <laughs> 나한번 25로 할 거야. 어? 25로 할거야해 들렸다. 아어 젠. 어. 몇개야? 어. 어. 개 14개로 갈려다가 다시 접혔어. <laughs> 알겠어요. 파이팅 넘쳤다. 어지러 이때 커피 마시면 더워지러. 아씨, <laughs> 더워지럽겠어. 어, 순희야 등이 이거 하나로 끝났어. 등이랑 이들랑 같이 끝났어. 이제 여야 끝났어. 아, 3조가 끝났지? 아, 오늘 다다하는 거여서 상관없어. 요 아, 아침에 진짜 좋은 거 같아. 빨리 하세요. 간 안돼. 나. 좋아. 와, 아 진짜 이거 인정이다, 레플다. 오 너무 좋아. 넷. 오 쭉쭉 빨리 올라갔네. 여섯, 일곱, 와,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스팟. 티라불러 아니. 넷. <laughs> 도와, 도와, 다소, 좋아, 좋 다섯, 오케이. 좋 여섯. 일곱. 열 여섯. 열 여섯, 열 일곱. 열 여덟. 열 아홉. 좋았어. 헐. 아, 어. 더, 더 해, 더 해, 더 해. <laughs> 오쒸. <laughs> <laughs> 둘. 와, 좋아. <laughs> 셋. 두 개다, 두 개다. 가자. 가즈. 진짜 아 진짜 어어 잘해 어잘해요어어 우리 박사인의 어. 머리 위해서 지금 갈기갈기 찢겨져 아 버렸어 <laughs> 어. 보여졌어 대단하다 아아 아, 이틀 쉬니까 힘이 좋다 아 <laughs> 그러니까 쉬어 아. 오히려 쉬어서 해야 돼 아. 쉬고 해야 돼.